박수를 치고 내 앞에 와서 사진을 찍고 후보님하고 악수하는 모습을 봤을 때 태진아 눈에서 나훈아의 노래 두 줄기 눈물이 쫙 흘러내렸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아, 이게 고향이구나. 이게 내가 태어난 충청북도구나. 이번 선거가 정말 잘 되겠구나. 확실하게 내가 봤을 때는 오는 유월 일일 선거가 끝나고 개표가 시작되면 케이비에스, 엠비씨, 각종 티비, 티비조선, 채널A 할 것 없이 전부 다 뉴스 자막에 속보 해가지고 충청북도 도지사 김영환 후보가 전국 최다 득표로 당선됐다는 속보가 뜨게 해주시죠. 아, 기분 좋아. 네? 후보님, 그게 자막 딱 뜨면 후보님 얼마나 기분 좋아. 자다가 그 정말 난 한 일주일 동안을 계속 노래 부르고 있을 것 같아. 아, 나는 오늘 아침에도 내 나오면서 뭐 종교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저는 기독교니까 열심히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요번에 청주에 내려가면 정말 제가 연설문 써놓고 하는 거 아니니까 어? 제 머릿속에서 잘 연설문이나 연설이 나와서 김영환 후보가 전국 최다 득표로 당선되게끔 해달라고 기도하고 내려왔는데 세상에, 이야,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냥 말이 줄줄줄줄줄줄 나와. 예? 그러니 이건 다 하늘에서도, 하늘에 있는 하나님도 우리 김영환 후보를 아, 당선되라고 저를 통해서 지금 기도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야, 근데 우리 이범석 시장님 후보가 아, 대단하시네. 아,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근데 이범석 시장님 얼굴을 보니까 가수 송대관이하고 좀 비슷한 데가 있네. 어, 진짜 많이 닮았어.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송대관이 무지하게, 무지하게 사랑하거든요. 송대관이가 오늘 아침에 나한테 내가 전화했어. 형, 내가 청주 내려갔다 와야 되니까 김영환 후보, 도지사 후보 내가 연설하러 가. 그러니까 어이 동생, 내가 김영환 후보 좋아한다고 꼭 전해주시게나. 나 그래. 그래 알았다고. 근데 내가 지금 올라가면서 다시 사진을 찍어갖고 시장님을 송대관 선배한테 전해줘야 되거든요. 똑같은 분이 한 분 계신다고. 예? 사진 찍어. 여기 사진 한 번. 여기, 여기. 전부 다, 다 사진 한번 찍어봐. 사진 찍어봐. 사진. 자, 전부 다, 전부 다 저, 저쪽에도 전부 다 이 번, 전부 다 V자 이 번 다 들어주세요. 이 번. 야, 이 번 물결이다 지금. 대단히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저기 목걸이 골목 상인 여러분들, 보석김밥, 육거리 당국장, 당구장, 그리고 쌀집 아줌마, 그 유명한 꼬막 초밥, 꼬막 족발집, 태양 실용음악학원, 유정훈 치과, 옥당 한의원, 벌침, 봉침, 약침, 뜸,
교통사고, 자동차 사고 치료 전문 유정은 치과, 그리고 저 앞에 모여있는 우리 엘에이치 몰라, 그리고 저기 모여있는 구두 수선 아저씨, 저 옆에 건강약국, 중, 충북 수족관, 자연농약사, 발굴안과, 편안내과, 정신치과, 저 뒤에 보니까 또 있구나. 야, 저기 이번 김영환 후보를 비롯해서 청주시장 갈 것 없이 전부가 기호 이번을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